닥터코넬 열정 라이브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롱타임 스프레이는 그냥 이거 뿌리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제가 진짜로 실속적이고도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불과 한 달 전에 제가 이제 조루 스프레이는 이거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동영상을 올렸는데 무려 며칠 만에 이렇게 완전 품절이 되어버렸습니다. 완전 품절. 그냥 일시 품절도 아니고 완전 품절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라이브에서 추천해 드리는 또 이제 상품들은 제 나름대로 정말 연구 많이 하고 또 제가 이제 이 제라도 이렇게 이런 걸 사겠다라고 하는 걸 제가 딱 추천해서 올려드리다 보니까 거의 일시 품절은 항상 걸리고 있는데 완전 품절까지도 된 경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완전 품절돼 가지고 그 밑에 또 보니까 쿠팡에 지금 이제 대체할 수 있는, 구매할 수 있는 대체 상품 이렇게 이제 나오기에 이게 이제 제일 지금 이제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요 상품이 제일 앞에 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딱 분석을 해보니까 아, 이거 괜찮네 <laughs> 이래가지고 그 밑에 이제 완전 품절되고 나니까 원장님 뭐 다른 뭐 다른 건 없습니까? 하도 댓글들이 많이 오르셔가지고 제가 바로 에스티유디 백 세계의 유명한 남성을 위한 지연 스프레이 이렇게 돼 있고, 쿠팡의 상품 이름이 무려 일 위 추천 강한 남성 필수 아이템, 남자 자신감 롱타임 스프레이 키우기 발기력 강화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가격도 적당합니다. 뭐 적당한 가격에다가 또 이제 그 밑에 이제 상품평이 뭐, 뭐 수, 수백 명이 이제 지금 아주 많은 상품평이 올려져 있는데 평점이 거의 오 점 만점입니다. 그 밑에 이제 제가 쭉 평점을 보니까 정말 지연 효과가 뛰어나다. 다른 제품보다 효과가 제일 좋은 듯함. 휴대해서 가-, 가지고 다니기에도 적당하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면서 구입을 했는데 이제는 계속 구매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상품평도 되어 있고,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이것이 좋습니다 얘기하는 순간에 거의 뭐 오늘 내일 삼 일 만에 이제 또 완전 품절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쿠팡에 지금 제가 태그 걸어 놨거든요. 보니까 한 개가 뭐 만 육천 원인데 세 개 하면은 이만 이천 원 정도 하니까 이건 뭐 <laughs> 무조건 세 개를 구매하십시오. 세 개 구매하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 또, 또 품절돼 가지고 구매하기가 힘들어지실 것입니다. 이제 이는 이제, 어, 롱타임 스프레이는 이제 삼 단계로 최적화된 반응을 보입니다. 일 단계가 이제 감도 증가 빠른 충혈, 이 단계가 견고성 및 내성 지연 시간 최적화, 삼 단계가 지속성 유지와 활성 보장을 합니다.
이 이제 지연 스프레이는 천연식물 추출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래 지속되면 이제 천연식물 추출이다 보니까 몸에 해롭지도 않고 또 화끈거리지도 않고 어떠한 불편함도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 여성이 이제 알 수가 없습니다. 체외 잔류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과학적 배합으로 식물세포 황금 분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계 이십 분 전에 이제 깨끗이 씻고 난 다음에 이제 본체를 흔들어 가지고 본인에게 맞춰 가지고 이제 몇 차례 뿌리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품평에는, 상품 이제 설명에는 보니까 귀두와 요도구 사이에 관상구 그 들어가 있는 홈에다 뿌리라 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그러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정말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엉경, 이제 엉경과 귀두 요 사이가 아주 예민한 분들은 그쪽에다 집중적으로 뿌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또 이제 그런 분도 계시지만은 또 귀두가 너무 예민한 분도 있고, 또 이제 엉경의 뿌리 쪽이 예민한 분도 있고, 또 이제 귀두 뒤쪽이 예민한 분도 있고, 정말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은 아, 내가 좀 성관계를, 관계를 가질 때 어디가 좀 제일 예민하더라 라고 하는 거를 본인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쪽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나는 이쪽 부위가 너무 예민하다라고 하는 부위에다가 집중적으로 이렇게 뿌리시는 게 가장 이제 효과가 좋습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이제 사용, 상품 사용 설명서에는 이제 이렇게 뿌리고 난 다음에 본인의 엉경을 마사지를 하면 도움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맞습니다. 엉경을 마사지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 또 이제 정말 꿀팁인데 이렇게 비닐랩으로 엉경을 좀 이제 뿌리고 난 다음에 씌우시는 것도 좋습니다. 비닐랩으로 이렇게 덮어 씌우다 보면은 이제 이게 이제 위생 관리도 되는 거거든요. 이제 이래서 뭐 속옷을 뭐 입고 있으신 경우에는 이제 묻을 속옷에 묻을 수도 있고 이런데, 이렇게 비닐랩으로 씌우시게 되면은 위생 관리도 되고, 또 그러면서 이 비닐랩으로 덮어져 있다 보니까 이제 뿌리고 난 이제 지연 스프레이 효과를 최고로 나타나게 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닐랩으로 씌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이제 우리가 리도케인 스프레이는 이제 상대 여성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꼭 씻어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는 이 스프레이는 이제 굳이 씻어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흡수되었으면은 이제, 이제 씻고 난 이제 그렇게 관계를 가지시고, 관계를 가지고 난 다음에 이제 씻어내시면 된다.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조루증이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다양한 요인에서 나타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조루증을 이제 정말 치료를 원하시는 남성분들은 이제 비뇨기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이제 감각 저하 시술 받으시면서 먹는 조루약, 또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심리, 심리 강화를 계속해서 되풀이해 주셔야 되는데, 근데 이제 비뇨기과에 내원하기를 좀 꺼리는 남성분들도 좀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런 남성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지금 쿠팡에서 아주 쉽게 <laughs> 구매할 수 있는 이제 지연 스프레이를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고, 불과 한 달 전에 제가 이제 제가 추천해 드렸던 요 지연 스프레이는 완벽하게 완전히 품절이 되어 가지고 더 이상 구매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며칠 만에 분명히 또 완전 품절 될 거니까 바로 구매하십시오. 제가 금일 확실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내용 알려드렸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다 이렇게 한번 질문해 봐 주십시오. 우리가 이 지연 스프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런 이제 지금 여기도 나와 있지만은 천연식물 추출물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리도케인 성분은 이제 마취 성분이니까 당연히 효과는 있지만은 상대 여성에게도 영향을 좀 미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천연 추출물이 더 좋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셔야 되고, 또 이제 설명, 이런 이제 스프레이 설명서에는 한결같이 이제 음경과 귀두, 홈 있는 요쪽 부위에다가 이제 뿌려라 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거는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물론 이쪽이 예민한 남자들도 있지만 안 그렇거든요. 다양하게 본인이 예민함을 추구하는 부위가 다 다르다 보니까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나는 이곳이 가장 예민하다라고 하는 부위를 이렇게 집중적으로 뿌리는 것이 효과를 강하게 나타낼 수, 나타내 줄 수 있는 아주 효, 효, 확실한 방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이제 랩으로 덮어 씌우는 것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뿌리고 난 다음에 그냥 벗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제 속옷 같은 걸 입으면 또 속옷에 묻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랩을, 음경에다가 랩을 덮어 씌우게 되면은 그 랩에 의해 가지고 이제 스프레이 효과도 더 상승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다양한 요인 때문에 이렇게 랩을 활용하는 것도 아주 크게 도움이 될 수가 있으십니다. 예, 저는 매주 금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이렇게 열정 어린 라이브로 뵙고 있고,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